자, 아, 이제 핵심 문제 공오의 마지막 모든 장비의 입력을 마쳤으므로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왼쪽에 있는 Sales 피씨를 클릭하시고 상단에 데스크탑이 눌러져 있을 때 네 번째 Command Prompt 요걸 누르신 다음에 명령어 ping ping 칸 띄우고 서버 주소 백 점 삼십 백 점 삼십 점 영 점 일, 책에 서버 주소가 백 점 삼십 점 영 점 일이라고 나와 있습니다. 엔터. 자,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티티엘, 티티엘, 티티엘. 아, 첫 번째 피씨는 동작이 잘 되고 있습니다. 두 번째 Manage 피씨를 누르시고 역시 네 번째 Command Prompt 누르시고 명령어 ping 칸 띄우고 서버 주소 백 점 삼십 점 영 점 일 엔터. 티티엘, 티티엘, 티티엘. 아, 역시 피씨투도 서버까지 통신이 잘 되는 걸 확인했습니다. 이상 핵심 공오의 문제를 풀고 ping 테스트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